우리 끈기 어때요? 멋져요? 카공하고 나오니까 날씨가 더 추워졌어요. 십몇 분 걸어가는데 얼어 죽을 뻔했어요. 농담아님. 제 우유팟을 꾸미고 싶어서 잠깐 영풍문고에 들르기로 했어요. 스티커 하나에 6,000원이라 둘 중 고민하고 있었는데 여자친구가 하나 사줬어요. 제 여자친구 멋지죠? 고마워 딱이양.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저 김치 아니고 그냥 거지입니다.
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.
여친이 사줘서 그런가 더 예쁘네요.
보드게임 카페에서 우유팟 꾸미려고요. 보드게임 카페 좋은 점, 프라이빗하다. 프라이빗한 방에 연인을 집어넣으면 아, 굴을 한다. 여기서부터는 그냥 제가 하디 굴을 하는 모습입니다.
보드게임 카페 와서 보드게임은 안 하냐고요? 아, 네, 안 해요. 카케 누가 보드게임 카페에서 보드게임을 해요.
죄송해요. 사실 저도 보드게임 카페에서 보드게임 해요.
근데 이 날은 그냥 아이팟 꾸미기나 하고 싶은 날이었어요.
지금 생각해보니 여자친구는 좀 지루했을 것 같네요. 생각이 짧아서 미안합니다.
드디어 다 꾸몄어요. 칭찬 플리즈. 엔젤 코어로 꾸미고 싶어서 날개 있는 스티커를 얼마나 찾았다고요? 벌써 11시 반이 훌쩍 넘어서 여자친구를 역까지 데려다줘요.
춥지?
벌써 또 헤어질 시간이에요. 너무너무 아쉬워. 내 목숨을 가져가도 좋아. 제발 집에 가지마. 헤어지고 나서는 쿨하게 집에 가는 편. 바이 여러분.